안녕하십니까, 박주승 코치입니다. 어, 오늘 동영상은 그 구독자분이 올려주신 내용을 해결책을 다룬 동영상으로요. 어, 이번에는 구독자분이 어떤 궁금증을 저한테 제시하셨냐면요. 상급자와 공을 칠 때, 어, 이게 공이 떨어지는 타이밍이 아니고 약간 튀어오르고 공이 많이 세게 오는 공을 뭐 처리하는 라켓 면이나 면을 만드는 방법이나 그 다음에 거기 스윙 궤도에 대해서 어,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어, 그래서 요 질문에 대한 답은 일단 복합적인 요인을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 그, 그 공에 따른 라켓 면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 한 몇 년 전에 하늘쌤이 하셨었거든요. 하늘쌤이 공을 이 공의 바운드가 이 세 가지가 있다고 표현했습니다. 공의 바운드가 보시면은 바운드 되고서 튀어오르는 단계가 있고요. 튀어오르고서 멈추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단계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올라갔다 멈췄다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올라갔다 멈췄다가 떨어지고. 네. 그래서 이 경우 만약에 우리가 공을 정면으로 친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정면으로 앞으로 스윙한다고 하면요. 만약에 올라가는 공이면은 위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반대로 플랫하게 오면요, 앞으로 가다 떨어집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에서 떨어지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요 세 가지 단계에 따른 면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때 치면은 올라가고, 공이 플랫하게 올 때 치면은 그냥 앞으로 가고, 공이 떨어질 때 치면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일단 요 면의 원리를 이해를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상급자가 공이 길게 치거나 세게 친다고 하면은 이게 당연히 떨어지는 건 아니고 올라가는 타이밍에 치겠죠. 그래서 올라가는 타이밍에 치면 어떻게 될까요, 면이요? 만약에 내가 정면이면은 치면은 위로 올라가 버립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마 많이 날아가거나 이럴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상황에서 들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정면으로요? 예, 당연히 날아갑니다. 근데 이걸 앞으로 스윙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날아갑니다. 그래서 면을 약간 올라가는 타이밍이면은 살짝 닫아서 치면 어떻게 될까요? 반사각이 앞으로 갑니다. 그래서 보통 라이징을 칠 때는 보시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약간 면이 닫아서 치게 됩니다. 올라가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게 닿더라도 반사각이 앞으로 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짧은 순간에 또 하나 아셔야 되는 게 공을 이렇게 많이 둘 수가 있을까요? 그냥 약간 블락식으로 쳐야 됩니다. 이렇게 앞으로요. My bad. 그리고 그 빠른 공이 오는 타이밍은 튀어오르기 전에 치니까 면, 공 라켓 맞는 요 높이가 어떻게 될까요? 예, 낮습니다. 그래서 굳이 라켓을 세울 필요는 없고 밑으로 빼가지고 그냥 바로 튀어오르는 걸 이렇게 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라이징 볼을 친다고 하면은 굳이 공을 이렇게 높은 데서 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냥 약간 바로 이런 식으로 튀어오르는 거를 앞으로만 컨택으로만 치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스윙 궤도는 맞추고서 앞으로 살짝 뻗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들어주는 경우는 내가 만약에 면이 너무 과도하게 닫히면은 스윙을 앞으로 치면은 어려우니까 약간 이렇게 들어주겠죠. 근데 이렇게 되면은 맞추는 면이 너무 닫아서 들어올리면은 면이 거의 살아가는 면이 없습니다. 그래서 맞추기가 쉬울까요? 안 쉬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면은 조금만 닫아가지고 공에 따라서 좀 다릅니다. 그래서 선수들이 많이 이렇게 닫아치진 않고 약간은 닫더라도 요만큼만 닫아서 그냥 앞으로 뻗어줍니다. 예. 그리고 공을 치실 때 아셔야 되는 부분이, 지금 제가 말하는 거는 되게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왜 기술적인 부분을 제가 지금 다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요, 공이 만약에 날라오면은 똑같이 날라올까요? 세게 날라오는 것도 거의 정점에 머물기 전에 라이징을 칠 수도 있고, 바로 튀어오르는 거를 칠 수도 있고, 중간 정도 튀어오르는 걸 칠 수도 있고, 슬라이스 공을 튀어오르는 걸 칠 수도 있고, 슬라이스 공이 떴다가 뜨는 거를 칠 수도 있고, 예, 보통 슬라이스는 이렇게 많이 안 치긴 합니다. 그리고 예, 플랫하게 치는 거를 뜨면서 칠 수도 있고, 되게 공의 상황이 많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에 설명해 드린 거는 어떤 거죠? 그냥 공에 따른 면의 원리, 그리고 그 만약에 라이징 공을 치면은 이 상황에서는 평소보다는 좀 닫아가지고 스윙을 앞으로 친다는 느낌? 네, 요 정도입니다. 근데 공이 이렇게 올까요? 네, 솔직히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이티에프에서는 레벨 원 코스부터 전술적인 부분을 가르칩니다. 이 전술적인 부분을 분명히 아셔야 되는데요. 우리가 전술이란 거는 게임을 이기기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 그 중에서 첫 번째로 저희가 해야 될 게 안정성입니다. 안정성을 있으려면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안전하게 치려면은 코트 안을 보고 쳐야 됩니다. 코트 안을 보려면 어떻게 되죠? 타겟이 있어야 됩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타겟, 포핸드 사이드면 여기 타겟, 백핸드 사이드면은 저 끝에 타겟, 그 다음에 가운데 칠 거면은 요 가운데 타겟을 보시면 됩니다. 자, 이 타겟을 보고서 만약에 내가 센 공을 칩니다. 그러면은 짧게 치는데 얘를 또는 또는 이렇게 칠 수 있을까요? 분명히 그 공에 맞는 작은 스윙과 그 공에 맞는 면을 내가 알아서 맞추게 됩니다. 한, 한두 개는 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러면서 감을 잡고 내가 이 상황에서는 몸이 알게 됩니다. 근데 타겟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유튜브나 프로 선수들 보면은 공캔을 특정 지역에다가 세워놓고서 그걸 맞추는 랠리를 합니다. 근데 그 랠리를 하는데 랠리 받아주는 사람이 항상 똑같은 샷으로 그 사람한테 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슬라이스를 칠 수도 있고 드라이브를 칠 수도 있고 높게도 줄 수 있습니다. 근데 타겟은 변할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타겟을 겨냥해가지고 거기에 맞는 테크닉, 거기에 맞는 면, 거기에 맞는 스윙을 하게 됩니다. 이거는 의식하는 게 아니고 내가 저기다가 정확하게 치려면은 내 몸이 그렇게 적응을 하면서 칩니다. 내 몸이 그렇게 힘을 쓰면서 칩니다. 그래서 이 테크닉이란 부분이 가리키면은 끝이 없습니다. 하지만 전술적으로 이렇게 타겟팅을 들어가면은 되게 간단해집니다. 네. 그래서 일단 한번 해보시고 하실 때 라이징을 쳐보십시오. 그리고 라이징을 치실 때 명확한 타깃을 두고 치십시오. 지금 제가 드린 타겟은 베이스라인에서 한 이 미터 정도 앞을 뒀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저기를 겨냥해 쳤을 때 공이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셌는데 반발력이 세면은 약간 뒤로 나가는 것까지 계산해 치고요. 짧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싱글 라인을 봤을 때도 너무 싱글 라인을 보는 게 아니고 약간 안쪽으로 한 일 점 오 미터를 봅니다. 그래서 내가 좀 빨리 맞아서 크로스로 빠지는 것보다는 빠진다고 하면은 코트 안에 들어갑니다. 내가 밀리면은 그냥 센터로 가는 거죠. 이것처럼 우리가 전술적인 target practicing을 들어가면은 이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한번 해보시고, 원리는, 면의 원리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확하게 명확한 타겟을 두고 치면은 굳이 그걸 생각 안 해도 그것이 해결됩니다. 네. 자, 그리고 보너스로 제가 하나 더 소개해드리면은, 보통 우리 선수들이, 여자 선수들은 좀 이렇게 라인에 많이 붙어서 칩니다. 저 그리고 또 페더러 우리 선, 우리 레전드도 이렇게 따다다닥 많이 붙어서 치죠. 근데 나달이나 조코비치나 앤디 머레이나 선수들은 상황에 따라서 붙어 치지만 일반적으로 어디서 치나요? 보통 게임 상황에서는 다 여기 뒤에 나와서 이렇게 뒤에 나와서 칩니다. 이렇게. 이게 기본적인 랠리입니다. 근데 상대방이 더 세게 치면 더 뒤로 빠집니다. 네. 왜 그럴까요? 네, 맞습니다. 앞에서 치면은 under rising을 칩니다. 따닥볼이라고 하죠. under rising을 치면 공이 어떻게 되죠? 공이 쭉쭉 뻗어가나요? 약간 들려서 컨트롤만 가나요? 네, 맞습니다. under rising은 공을 세게 칠 수가 없습니다. 타이밍은 빨리 칠 수 있지만요.
그래서 보통 선수들은 베이스라인보다는 보통 일 미터 아니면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뒤에서 공이 정점일 때나 아니면 약간 떨어질 때 체중을 실어서 칩니다. 그래야지 그 다음 공을 찬스볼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죠. 근데 만약에 따닥볼을 계속 친다? 어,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정말 잘 친다고 하면요. 그런데 상대방이 그거를 알기 때문에 공이 어차피 세게는 못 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공을 잡아서 헤비 탑스핀을 치면, 네, 맞습니다. 제가 또 찬스볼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꼭 붙어서 치는 것만이 최선은 아니고 상황에 따라서 내가 치고서 잘 쳐가지고 붙었는데, 살짝 붙었는데 상대방이 공을 길게 치면은 따라가시면 됩니다. 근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뒤에서 힘있게 몇 번 치다가 그리고 나서 들어가서 이렇게 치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네. 직접 해보시고, 예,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